자, 지금 경악할, 아니 정말로 안타까운 일이 하나 벌어졌죠. 배우 강수연 씨에 대한 일인데요. 여기서 잠깐 강수연 씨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1969년부터 아역 배우로 시작하셨다가 83년에 하이틴 스타로, 87년에는 베니스 국제영화제에서 시바지라는 영화로 여우주연상을 타고, 이후 89년에는 아재아재 바라아재, 그리고 이제 아저씨 아는 사람들도 들어봤을 드라마 여인천하에서 정난정 역을 맡아서 SBS 연기대상을 타는 등 굵직굵직한 커리어를 보여주시는 분이죠. 그런데 이분이 그만 뇌출혈로 사경을 헤매게 된 겁니다. 지금까지도 의식이 없는 것으로 알려져서 대단히 안타까운 상황인데요. 아직 56세의 젊은 나이에다가 곧 넷플릭스 영화에 출연할 예정이었던 것도 더더욱 슬픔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 뇌출혈에 대해서는 자세한 내막은 잘 알려지지는 않고 있는데, 저는 신경외과 의사 양반이니까 이 소식을 듣고 아, 설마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바로 의사 양반은 뭘 의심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까지 밝혀진 타임라인은 이렇습니다. 강수연 씨는 5월 5일 오전부터 심한 두통 증세를 호소를 했고, 이 두통의 증상이 상당해서 119에 연락을 하고 구급대원이 출동을 했으나 당시에는 병원으로 가고 싶지 않다고 하여 철수하였던 것으로 전해졌죠. 이후 오후 5시 14분경 다시 머리에 극심한 통증을 호소한다며 이번에는 본인이 아닌 가족을 통해서 2차로 119에 신고를 했고, 현장 도착 당시 이미 강수연 씨가 쓰러져 있었고 심정지 상태로 발견되어서 병원까지 심폐소생술을 시행하며 이송했다고 합니다. 자, 우선 여기까지가 병원 도착할 때까지의 상황인데요. 여기까지를 보고 제가 딱 떠오른 생각이 있는데, 이 뇌출혈은 바로 지주막하 뇌출혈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 겁니다. 에? 후속 기사에는 뇌내출혈 ICH라던데? 자, 그럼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알려드리죠. 우선 뇌출혈은 크게 두 가지, 아무도 건드리지 않았는데 저절로 터지는 자발성 뇌출혈과 외상처럼 어디 큰 충격이 들어가서 생기는 비자발성 외상성 뇌출혈로 나뉘죠. 강수연 씨는 최초에 심한 두통을 한번 호소하고 2차로 두통이 나타나면서 의식불명으로 악화되었는데, 이 과정에서 외상에 대한 이야기가 없고 기사에서 뇌 안쪽 혈관이 터져 출혈이 크게 일어났다고 하고 있으므로 저절로 뇌출혈이 발생한 자발성 뇌출혈이 의심이 되는 거죠. 이 자발성 뇌출혈은 또 가느다란 혈관이 순간적으로 혈압이 팍 오르면서 생기는 고혈압성 뇌출혈과 혈관에 기형이 있거나 물풍선처럼 부풀어 있는 부분이 팍 하고 터지는, 그래서 혈관 문제로 터지는 뇌출혈, 요 두 가지 정도가 잘 생기는 뇌출혈입니다. 그런데 이 고혈압성 뇌출혈은 두통도 두통이지만 잘 터지는 얇은 혈관의 위치가 주로 한쪽 팔다리 움직임을 담당하는 부분하고 균형 감각을 담당하는 부분에 있어서 보통 병원에 실려올 때 한쪽 팔다리 마비가 왔다, 너무 어지러움이 심해서 왔다, 요렇게 오는 경우가 많죠. 강수연 씨의 경우와는 잘 맞지 않습니다. 그럼 남은 것은 혈관 문제로 발생한 뇌출혈이라는 것인데, 강수연 씨의 병원 이송 과정과 거의 동일하게 진행되는 뇌출혈은 그 중에서도 지주막하 뇌출혈, 거미막 및 출혈, SH라는 것이죠. 자발적으로 발생한 이 SH는 보통 뇌동맥류라고 부르는 뇌동맥의 내부 구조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혈압을 이겨낼 정도로 탄력이 강한 동맥에 마치 비닐호스가 늘어나 버리듯 풍선처럼 부풀어버리는 혈관 부분이 갑작스럽게 터지면서 발생하죠. 사람의 정상 뇌 압력은 대충 10에서 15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혈관 속 동맥 압력은 120에 80 정도죠.
이게 순간적으로 혈관이 찢어지면서 머릿속 닫힌 공간에 혈압이 훅 하고 들어오게 되는데 순간적으로 머리 압력이 최대 10배까지 올라갈 수 있게 되는 거죠. 대충 오한마로 머리를 후려치는 정도의 힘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게 1차적으로 터졌을 때 다행히 압력이 크게 올라가지 않고 잠시 출혈이 멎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보통 극심한 두통을 호소하거나 반혼수 상태로 병원에 실려오는 거죠. 이때 지주막하뇌 출혈을 확인하고 원인 동맥류를 찾아서 반드시 빠른 시간 내에 피가 샜던 부분을 막아야 하는데 이걸 안 막고 놔뒀을 경우 임시로 샜던 게 굳어서 막혔던 부분이 다시 터지게 되고 2차로 한 번 더 오한마로 머리를 또 때리게 되는 거죠. 보통 이렇게 2차로 터지는 경우에는 걷잡을 수 없이 출혈이 많이 생기는 경우가 많고 이 다시 터진 후 머리 사진을 찍어보면 출혈이 뇌 덩어리 내부까지 파고드는 뇌내 출혈의 형태로도 나타나게 되는 거죠. 당연히 환자는 대부분 사망합니다. 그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무서운 병이 바로 이 지주막하 뇌출혈, 뇌동맥류 파열인 것이죠. 이러니 강수연 씨의 경우처럼 2차 두통 이후 급격하게 나빠진 의식 상황, 심폐소생술을 하며 병원 이송했다는 기사를 보고 나서 저는 바로 뇌동맥류 파열이 떠올랐던 겁니다. 이 혈관이 부푸는 뇌동맥류는 하루아침에 생기는 문제가 아니라 약간 튀어나온 모습이 점점 점점 자라는 경우가 많은데 정말 무서운 것은 터지기 전까지 딱히 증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건강검진 같은 걸로 머리 혈관을 보는 MRI 같은 검사가 아니면 미리 알 길이 전혀 없는 겁니다. 그리고 후속 기사를 보면 출혈이 심해서 수술을 해야 하는데 수술을 한다고 100% 좋아지는 게 아니어서 수술을 고민하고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 지주막하 뇌출혈이 2차로 발생한 경우 뇌 안의 압력이 너무 많이 올라가게 되면서 뇌 속으로 피가 안 올라가는 상황이 오기도 합니다. 심폐소생술을 할 정도라는 건 심장을 컨트롤하는 뇌 연수 부분도 손상을 입었다고 볼 수 있어서 상태가 매우 심각하다고 볼 수 있죠. 만약에 제가 생각하는 출혈 원인이 맞다면 병원에서 저렇게 설명했다는 것은 정말로 너무나도 상황이 좋지 않다는 의미로 느껴집니다. 일단 추이를 지켜보고 수술 여부를 재결정하겠다는 건 혹시나 정말 기적이 생겨서 뇌압이 떨어지고 나서 환자가 조금 의식이 올라온다면 그때 수술을 하겠다는 의미이긴 한데 대부분의 경우 냉정하게 정말 위험한 상황, 얼마든지 큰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상황을 의미하는 겁니다. 물론 제 예상이 제발 틀렸기를 바라고 어디까지나 제가 의무기록을 직접 본 것도 아니고 그냥 기사 보고 떠오른 생각을 정리해본 것 뿐이라는 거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세상에는 설명되지 않는 기적이라는 것도 엄연히 존재하니까요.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 뇌동맥류 파열, 그러니까 지주막하 뇌출혈은 매우 위험한 병이고 기사로 봐서는 의사 양반 입장으로는 강수연 씨의 출혈 원인이 아닌가 그렇게 느껴진다는 겁니다. 저는 항상 제 지인이나 아는 사람들이 건강검진을 어떻게 해야 되냐 물어오실 때 꼭 뇌혈관 검사를 한번 해보시라고 권유드립니다. 얼마 전에도 제 근처 지인이 31살밖에 안 됐는데 지주막하 뇌출혈이 생겨서 급하게 큰 병원으로 가서 치료받고 다행히 잘 나아서 돌아온 적이 있을 정도니까요. 꼭 이런 경우 아니더라도 젊은 나이에 갑자기 급사하는 경우도 저는 의사 생활을 하면서 많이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검사 여유가 된다면 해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끝!